안녕하십니까. 우리 경찰 간부 시험이 이번에 얼마 전에 치러졌는데, 저는 이제 그 경찰 간부 시험 치고 시험장에서 여러분들 나오는 모습들을 보고, 아, 참 고생했구나. 문제가 <laughs> 많이 어려웠어요. 여러분들이 애를 썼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김중근 폴리스 아카데미 원장 형사법을 담당하는 김중근입니다. 제가 그 폴리스 아카데미를 기존 학원에서 나와서 별도로 차린 이유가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이 폴리스 아카데미를 경찰학교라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경찰학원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 폴리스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경찰의 모든 교육 서비스를 해야 되겠다. 그래 마음을 먹고 일반 채용부터 작년에 시작했습니다. 물론 경찰 간부도 동시에 하긴 했지만 본격적으로 경찰 간부 반은 이번에 처음으로 제대로 한번 서비스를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들 폴리스 아카데미는 일단 승진 있는 프로그램이 다 짜여져 있고요. 그래서 순경에서 경정까지 시험으로 있는 모든 직렬을 지금 정비하고 서비스를 9월부터는 완벽하게 다 경정까지 될 것으로 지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경찰대 편입 과정도 최초로 저희 폴리스 아카데미에서 운영해서 면접까지 해서 작년 최초로 합격자를 낸 바 있습니다. 그래서 승진, 그리고 경찰대 편입, 그리고 채용까지 완벽하게 이제 준비가 다 스탠바이 됐고요. 그 다음 하나 아쉬운 점은 경찰 간부였습니다. 우리 중경 간부 경위 시험을 치는 이 경찰 간부는 앞으로 경찰대와 더불어서 경찰대는 어떻게 보면은 뭐 약간의 지는 해 이렇게 볼 수 있고, 우리 경찰 간부는 뜨는 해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경찰 간부 학원을 만들어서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폴리스 아카데미를 통해서 경찰 간부반을 드디어 우리가 2024년도 74기죠. 74기 경찰 간부반을 야심차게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경찰 간부는 이번에도 시험을 쳐봤겠지만 여러분들이 수준이 일반 채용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다만 객관식으로 역시 치기 때문에 일반 채용 시험 친구들도 과목을 범죄학, 민법총칙 선택 과목만 추가한다면 충분히 응시할 수 있고, 앞으로 이게 블루오션, 그러니까 수사권 독립에서 이 검사와 우리가 맞대응하는 정도의 경찰 전문 직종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어떤 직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경찰 간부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 중요성과 어떤 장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김폴카 김중근 폴리스 아카데미에서는 기존의 학원과 좀 색다른 어떤 구성으로 여러분들을 빠른 합격으로 이끌고자 이번에 새로 만들었습니다. 한 가지 우선 제가 맛배기로 자랑 삼아 하나 해드릴 것은 이번에 경찰 간부에서 우리 마지막 60일 작전에서 사용한 책입니다. 이 책은 두께가 1cm 정도 되고요. 형법, 형사소송법, 즉 형사법인 형법총론, 각론, 그리고 수사증까지 포함되어서 여러분들 교육을 마지막 2달 동안 했던 교재입니다. 그래서 이 교재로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긴 했지만 전 적중률이라는 것은 기본서를 가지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서에 없으면 안 되죠, 모든 내용은. 그렇지만 어려운 지문이 여러분들이 통상 그 시험 문제 풀 때 어려운 킬러 문항들이 이 책에는 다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그 40문제 중에 164개 지문을 사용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 이번 기출 나온 걸 분석했는 걸 보여드리면 164개 중에 총 74개 지문이 우리 요 1cm도 채 되지 않은 이 책 안에서 출제되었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문제를 여러분들 나중에 제가 올려드릴 텐데 7번, 8번, 21번, 35번, 36번은 전 지문이 우리 책에 있는 그대로 출제가 되어서 이 5문제는 시간도 볼 것 없이 바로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잘한 친구들이 통상 보면 우리 60일까지 잘 이행했으면 한 4개 정도를 형법에서 틀렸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수한 학생은 한 6개 안에 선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카트라인은 6개 정도 85점이면 충분히 합격하고도 남습니다. 저희들은 이렇게 1cm 안에서 이런 좋은 승부를 냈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프린트를 제가 오늘 가져왔습니다만 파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파란색 쳤는 것이 지문에 출제된 내용입니다. 파란색으로 된 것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내용의 파란색이 전부 다 출제된 내용입니다. 매 문제 문제마다 파란색이 동그라미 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전 문제 7번은 전체가 바로 다 출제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은 저희들은 이번에 심혈을 기울였고 이 1cm의 마지막 승부에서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경찰 간부 시험은 달라야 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출제자가 대학 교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일반 학원 강사들이 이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대학에서 이 전공을 했고 박사학위를 받았고 대학 교수를 있다가 학원을 개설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출제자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출제를 이끌어가면서 문제가 어려울 때는 어떻게 낸다. 무조건 많이 하는 것만 좋은 건 아닙니다. 적게 하고 고득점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고득점으로 이 형사법을 이끌 것을 확신합니다. 저뿐만 아니고 저희들은 많은 우리 우수한 선생님들이 배치가 되었습니다. 이 경찰 간부는 그냥 호락호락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출제자 수준에 있는 분들이야만 그걸 꿰뚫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일반 학원에서 그냥 강의만 하시는 분들보다 조금 더 전문화된 폴리스 아카데미는 한 분 한 분이 대학에서 4년제 대학에서 교수 역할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분들로만 여러분들 강사 지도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일단 9월부터 개강을 하는데 11개월로 합격 책임반을 만들었습니다. 이미 공부를 한번 해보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딱 오시면 실력 체크를 해서 9월부터 시작합니다. 9월부터 자기 실력이 어느 정도고 어떤 부분을 잘 아는지 모르는지를 분석을 저희들과 같이 할 겁니다. 병원에 가면 종합검진 받듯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내가 어떤 부분을 잘 모르고 있고 약한지를 살펴서 한 4달 동안 과외가 들어갑니다. 일반적으로 대충 한 60점, 70점 정도의 내용을 알고 계신다면 기본 강의는 여러분들이 의미가 별로 없을 줄로 압니다. 다만 제 수업을 듣지 않은 분들은 저하고 코딩하는 작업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4개월 동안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는 작업을 과외식으로 할 것입니다. 그 과외식으로 할 때 여러분들이 일반 학원과는 좀 다릅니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강의 과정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공부를 한번 해보셔서 일정 점수 올라가신 분들은 맨투맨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겪어보시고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어떻게 하는지를 좀 더 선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이끌어가는 일단 교수 책임제라고 있는데 한 분 한 분이 저희들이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성적만 알았지 어떤 부분이 약하고 모르고를 전혀 모르고 강의를 했었습니다. 참 죄송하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잘못됐다는 걸 인식하고 일단 교수 책임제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지고, 또 그 아이가 그 학생이 어떤 약점이 있고 어떤 걸 보완해야지 남보다 좀 더 잘할 수 있는지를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저희들이 직원분들이 아니고 교수들이 직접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팀장으로는, 상담팀장으로는 우리 변호사 중에 이은영 선생님이 헌법 맡는데 이분이 여러분들 상담실장 역할을 다 할 겁니다.
한 분 한 분 성향을 다 파악하고 부족한 과목이 있으면 토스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 토스를 받아서 각 전문 선생님들이 또 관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학원 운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1대1 과외 프로그램이라고 되어 있죠. 이 1대1 과외 프로그램 자체가 바로 그런 형태입니다. 와셔서 느껴보시면 아, 이건 다른 학원하고 다르구나. 물론 수강료는 처음에는 책정이 대단히 높게 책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만 여러분들 우리 첫 개원이기 때문에 수강료는 일반 학원과 조금 더 저렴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오히려 저렴하도록. 그리고 환급제를 만들었습니다. 자신감이죠. 여러분들이 합격하면 기념으로, 우리 처음 개원 기념으로 여러분들 1년 안에, 2년 안에, 약속된 시간 안에 어떤 분은 1년, 어떤 분은 2년 저희들이 진단을 합니다. 그럼 그 진단 안에 합격을 하면 수강료의 50%를 환급하도록 그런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50% 받아서 다음에 그 돈으로 필기 합격만 하면 최종이 아닙니다. 필기 합격하면 그 돈으로 면접도 이 돈으로 쓰고 양복도 사입고 그 과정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환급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소수정예, 이게 이제 경찰학교 한 강의실에 40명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합격하면 그 반편성이 그 40명 기준으로만 교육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케어하고 우리 교수진 6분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알아서 하나 케어한 데는 너무 많은 인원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수업 내용만 필요하신 분들은 인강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만 자기 관리나 어떤 케어나 빠른 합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들 케어 프로그램을 참여하시면 40명 안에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반에 40명 이상은 받지 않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철저히 관리하는 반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책임질, 저는 형사법을 맡고 같이 할 우리 박병호 변호사님은 저는 뭐 소개를, 저는 뭐 개인적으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좀 소개를 드리자면은 지금 경찰청의 한국청소년육성회 우리 경찰청 본부의 이사로 있고, 그 다음 중앙경찰학교에서 10년간 여러분들 순경을 배출했습니다. 그리고 순경 졸업시험을 출제를 전담을 했었고요. 그리고 대학에 있다가 지금은 학원에서는 예전에 경찰 간부학원에서 합격의 법학원, 거기서 많은 합격자를 배출한 바 있고, 지금 현재로는 우리 김폴카에서 지금 형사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사법에 같이 저하고 같이 팀을 이루어서 하실 분이 우리 박병호 변호사님, 고대 법대 졸업하시고 로스쿨 나와서 지금 현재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입니다. 근데 완전히 저와 뜻을 같이 해서 한번 우리 경찰 양성에 힘을 실어보자 해서 여러분들 전문가를 한번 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둘이가 형사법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여러분들을 고득점으로 이끄는데 저희들 공부한 만큼 두 사람이 쏟아 넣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 하는 것보다 낫겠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빠른 길로 양은 적고 빨리 목표 점수를 올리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헌법에는 이현영 변호사님이 전담을 하실 겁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여러분들 생활관리부터 시작해서 이분은 사법시험을 합격했고, 통상 사법시험 합격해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석사, 박사 서울대학에서 헌법을 계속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헌법하면 대한민국에서 권위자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 딱 보면 그 출제 소스를 빨리 파악하고 빠른 대처로 여러분들한테 아주 효과적으로 헌법을 대처할 수 있도록, 이번에도 헌법이 어려웠지만 이현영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들이 4개 정도에 다 커버를 했습니다. 그래서 40문제 중에 4개 안에 틀렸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다 합격 수준에 90점 아닙니까? 합격 수준에 다 넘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여러 가지 일도 하십니다. 공무원으로 계시다가 오셨고 여러 가지 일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직에 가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도 잘 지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민법은 김춘환 선생님인데 지난번 다른 학원에서 지금 현재 있다가 다른 학원에서 다른 직렬, 법원직이나 이런 데를 강의하시고 우리 민법 총칙을 맡으셨는데 학원 간의 어떤 충돌, 그쪽에서 소송이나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원으로 오는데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 결국에는 다 인정이 됐고, 그래서 우리 학원에서 이제 제대로 여러분들한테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제대로 이제 수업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민법 총칙 담당으로. 그래서 이때까지 민법이라면 뭐 이분 이외 학원에서는 거의 뭐 필요가 없을 정도로 잘 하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 경찰학 범죄학 이번에 어려웠죠. 그래서 이번에 어려웠기 때문에 한 분을 보충을 했는데 이 현직 경찰관을 빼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석사 박사까지 경찰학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공부한 내용과 또 현직 경찰로서 있었던 경험, 그리고 경찰 승진에서 또 했던 경험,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찰 간부반도 이 두 분이 경찰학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범위를 줄이는 그런 내용으로 아마 전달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찰학 부분은 지금 기대가 좀 큽니다. 우리 이시훈 선생이 특히 경찰에 있었기 때문에 그 아주 시각이 여러분들 시험에 적합한 시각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상담도 우리 계속해서 아까 형사법의 박병호, 이현영 헌법, 그리고 이시훈 선생님은 우리 상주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옆에 항상 상주를 하고 전용 강의실에서 언제든지 선생님들 하고 매칭을 해서 대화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상담도 하고 질문도 하고 내용도 충분히 우리가 질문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우리 그 선생님들의 면면을 보셨으면, 경찰 간부는 왜 제가 선생님들 소개했는가 하면 이런 전문적인 내용이 없이는 전부 다 석박사 출신입니다. 그리고 두 분은 실무 변호사고 한 분은 경찰관 출신이고, 이렇게 이 정도가 돼야 사실은 여러분들 이끌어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다른 학원하고 비교해 보십시오.
어떤 학원도 이 정도 교수진들의 커리어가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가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분 한 분을 소개해드렸고요. 일단 순환은 9월, 10월 달에 두 반으로 나눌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기초이론반으로 4개월 동안 이 내용 정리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돌아가신 분들은 여러분들 공부 좀 하신 분들 내년 1월 달에 와야지 이런 분들 그러지 마십시오. 이게 중요합니다. 저희들 핵심이 바로 이 맞춤 과외인데 공부 좀 하신 분들은 1대1 맞춤 과외가 선생님들마다 들어갈 겁니다. 이거를 충분히 누리셔야지 여러분들이 새로 온 친구들보다 level up 된 상태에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9월부터 같이 시작하기를 진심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제시 아깝게 떨어진 분이나 한번 시험을 경험하신 분들은 와서 테스트를 받으시고 저희들 종합진단 그 평가를 받으시고 그에 맞게 저희들이 맞는 배치된 선생님과 과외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이쯤 오면 이미 내용적으로는 달인이 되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충분한 연습으로서 이게 뭐 충분한 연습이 해도 해도 끝이 없지만 우리가 조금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번에는 객관식 문제 연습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 정리를 다 한 후에 또 저희들이 원하는 세팅이 되고 여러분들 내용이 저희와 비슷한 내용적으로 대화가 형법적으로 예를 들면 대화가 될 정도로 수준을 맞춘 후에 그 다음에 문제를 통해서 이번에 여러분들 우리 문제가 유사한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통해서 계속 연습하다 보면 시험장 가서 이번처럼 뭐 다른 학생들 어려웠다는데 우리 학생들은 뭐 할만했어요. 이렇게 할만했어요. 다만 공부가 내가 좀 덜 돼서 정확도가 떨어지거나 한 부분은 공부 기간이 조금 더 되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1년 동안 또는 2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게 경간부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오면 얼마 만에 합격할 수 있어요 하는데 완전 처음이면 1년에는 합격하기는 쉽진 않은 코스입니다만 회독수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반 학원은 3순환으로 끝납니다. 이 커리가. 근데 저희들은 9순환입니다. 9순환. 자, 보십시오. 9, 10월 1순환 한 바퀴 돕니다. 2순환 돕니다. 3순환 돕니다. 2월까지. 3, 4월 4순환 돕니다. 5, 6월 각 재료가 계속 다르게 막 여러분들 머리를 공격할 겁니다. 그래서 6순환 돕니다. 자, 1, 2, 3, 4, 5, 6순환 돌죠? 근데 6순환이 보십시오. 8, 4, 2, 1 코스입니다. 그래서 7, 8, 9가 남아있는 겁니다. 이 6순환 안에 벌써 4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5순환과 4순환, 총 9순환. 그래서 우리 11개월 만에 전체 내용을 9번 보고 시험에 들어가게 만들 겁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원이 어느 정도 공부할 능력이 좀 된다면 1년 안에 도전해 보시고, 또 제시하는 분들은 이번에 필합 결심을 하시고 1년 안에 11개월 안에 다음 시험에는 꼭 합격하시기를 저희들이 밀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 마음의 준비만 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9월 초에 개강이 되기 때문에 그 미리 오셔서 강의실도 좀 구경하시고 또 자리를 미리 드릴 테니까 자기 자리를 미리 선점하셔서 자기 공부 자리를 잘 관리하고 마련해 주시면 좋아요. 자리가 좀 편해야 공부하기가 좀 편합니다. 오시면은 다른 학원과 좀 다릅니다. 책상도 넓고 여러분들은 2배 이상, 다른 학원보다 2배 이상의 공간을 드립니다. 그래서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지금부터 8월달 동안 여러분들 진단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계속 토의하고 그 진단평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과외 프로그램을 누구한테 어떻게 할 것인지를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 간부 시험 이제는 최고의 시험이 되었습니다. 사법시험이 없어진 후에 우리가 경찰 조직은 경찰에서 수사권 독립 그리고 사법시험 폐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경찰 조직에서 우수한 전문 인력을 양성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찰대학은 이제 서서히 조금 이제 내려앉는 분위기지만 경찰 간부는 여전히 확장되고 계속해서 이 우리 경찰만의 전문화된 인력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초급 간부로서 시작해서 경찰청장까지 꿈을 꾸시고 잘 준비하고 오시면, 마음만 갖고 오시면 저희들이 그 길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의 의지만 갖고 오십시오. 그러면 김중근 폴리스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을 경찰 간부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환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합격을 시키겠습니다. 여러분들 의지만 갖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